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당원 동지 여러분, 저 박근혜 경선 패배를 인정합니다. 그리고 경선 결과에 깨끗하게 승복합니다. 오늘부터 저는 당원의 본분으로 돌아가서 정권 교체를 이루기 위해 백의종군 하겠습니다. 대선 후보로 선출되신 이명박 후보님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국민과 당원의 십 년 염원을 부디 명심하시어 정권 교체에 반드시 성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동안 저를 지지해 주셨던 국민 여러분, 동지 여러분, 정치를 하면서 저는 늘 여러분의 과분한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이번에도 여러분은 저에게 과분한 사랑을 보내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사랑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. 치열했던 경선은 이제 끝났습니다. 아무 조건도 없이 요구도 없이 그동안 저를 도와주셨던 그 순수한 마음으로 이제 당의 정권 창출을 위해서 힘을 합해 주십시오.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경선 과정의 모든 일들 이제 잊어버립시다. 하루아침에 잊을 수가 없다면 며칠, 몇 날이 걸려서라도 잊읍시다. 그리고 다시 열정으로 채워진 마음으로 돌아오셔서 저와 함께 당의 화합에 노력하고 여러분의 그 열정을 정권 교체에 쏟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